I'm too shy to show you my vulnerable side. I'm too neat to make it clear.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음,
선배님께서는 대한민국 제1호 뷰티 디렉터세요. 이 새로운 시장을 새로 개척하셨다고 해도 무방한데 이 직업에 대해서 생소해야 하는 이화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직업에 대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CD는 아마 이제 많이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창조해내는 이제 디렉터이고, 뷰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셈이죠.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하게 됐고, 뭐 제가 이제 엘르 에디터하고 이제 편집장을 하면서 좀 뷰티에 대해서 한정적인 어떤 화보라든지 컨텐츠, 그다음 칼럼을 작성을 했었다면 조금 더 많은 일들을 좀 더 크리에이티브한 영역을 확대하고 싶어서 확장시키고 싶어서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하게 됐고, 지금은 이제 뭐 비주얼, 그다음에 컨텐츠, 그리고 어떤 화장품 만드는 그 제품의 크리에이티브한 부분까지 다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직업이에요. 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뷰티에 관련돼서 모든 것을 창조해내는 디렉터, 총괄 디렉터라고 할 수가 있죠.
말씀하셨다시피 이쪽에 뷰티 디렉터로서 1호시잖아요. 그러면 이 분야에 있어서 선배님만의 특별함이나 강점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걸까요?
말하자면 지금 현재는 어떤 뷰티라고 해도 각 섹션의 전문가들은 있어요.
네.
예를 들어 뭐 뷰티 에디터 또는 뭐 뷰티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 뭐 헤어스타일리스트 이런 식으로 칼럼니스트 이렇게 있지만 왜 뷰티라는 거를 전체적으로 보고 크리에이티브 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이 네 가지를 다 알아야 되는 거죠. 논리와 퍼포먼스까지를 알아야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뷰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일인 거고, 그런 부분이 좀 다른 분들과 차별화가 됐다고 볼 수 있고, 한국에서는 이제 에디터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일을 하게 된 것이니까.
TV 프로그램 겟잇뷰티를 총 기획하셨는데요.
음,
이 프로그램이 정말 대단한 인기를 누렸잖아요.
네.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선배님께서 부여하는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 역시도 약간 제 일의 터닝 포인트?
음,
제 일의 터닝 포인트이자 인생의 터닝 포인트?
아,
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겟잇뷰티가 시작이 된 게 왜 에디터를 하다가 지면으로 하는 매거진을 만들다가 그거를 방송의 매거진을 만들자라는 취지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없었기 때문에 왜 없는 아까 1호에 대해서의 어려움을 내가 <laughs> 토로했지만 처음 하는 일들은 너무 어려워요.
네. 음, 네, 네. 음,
해결할 게 너무 많고. 그래서 제가 그때는 제작까지 했어요. 제작하고 총괄 기획하고 이제 출연해서 MC의 역할도 하고 그리고 대본도 쓰고 섭외도 하고 거의 이제 하나의 방송 잡지의 편집장 역할을 제가 했던 거죠.
네. 아,
그래서 제가 겟잇뷰티를 하면서 아, 이렇게 방송으로 새로운 방법으로 소통하는 것이 되는구나 이런 좀 확신이 생겼고 이거에서 여기서 끝이지 말고 새로운 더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좀 일을 더 많이 넓히게 됐죠.
어떤 단점이든 보완해.
메이크업 어떤 분들과 을 입히고 그다음 기본적으로 이제 옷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 자켓을 이번에 이 아이템인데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요.
I am. I'm too fast.
그 사실 여자는 예나 지금이나 사실 예뻐야 좀 경쟁력이 있다, 이제 이런 사회적인 인식 때문에 이런 부분이 여성들에게 굉장한 스트레스로 다가오기도 해요.
네.
근데 이런 부분을 방송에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적극적으로 makeover를 해주시는 역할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동시에 안타까움과 뿌듯함을 느끼신다거나 그럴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신가요?
좀 안타까운 일은 제가 강연이나 컬럼 쓸 때도 예뻐야 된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여자는 예뻐야 된다. 무조건.
네.
근데 그 예쁘다는 거에 대한 해석이 사실은 좀 달라요. 매력을 어필하는 여자가 돼야지 그게 예쁘다는 거지.
음, 음,
단순히 어떤 정형화된 마네킹 같은 모습, 인조인간 모습, 1대1대 1이어야 되고 눈 크기는 어때야 되고 이런 거를 정형화시키는 것이 예쁘다는 건 아닌데, 지금은 약간 그런 쪽으로 더 이렇게 좀 많이 메이크오버 부분이 쏠려 있지 않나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쁘다는 말보다는 아름답다는 말을 좀 많이 써요. 그래서 예쁜 거는 그냥 아무나 다 예쁠 수 있죠.
네.
많은 방법을 통해서. 하지만 아름답다는 것은 내면과 외면을 조화시키지 않으면은 절대로 아름다워질 수가 없고, 그리고 저도 이제 40대이긴 하지만 40대 들어서 잔주름과 또 얼굴과 이런 모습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면 그것도 아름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40, 50인데 막 주름도 하나도 없고 나는 그거는 아름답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음,
보람된 것은 물론 저 때문에 100%는 아니겠지만 뷰티 루틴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
음,
그래서 자기 피부를 많이 알게 됐고 자기한테 맞는 화장품을 찾는 눈을 갖게 됐고 거기에 맞는 합리적인 소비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이 외에도 선배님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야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분야인가요?
약간 커뮤니티 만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뷰티에 관련된 커뮤니티 플랫폼을 만드는 건데 지금도 많이 구상해놨고 실행을 이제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음,
준비 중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플랫폼, 왜 이렇게 인터넷 온라인에서 나오는 그거보다 조금 스마트폰, SNS에 더 밀착된 플랫폼을 만들어서 되게 실시간 소통을 많이 하고 싶어요.
음, 네.
근데 그런 이유는 그래서 동물 실험이라든지 아니면 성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파서
음,
계면활성제가 왜 필요 없는지, 그냥 나쁘다고만 하는데 왜 없어야 되는지, 화장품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는지 구분이 안 가니까 그런 방법들을 더 많이 커뮤니티에서 얘기를 해주면 화장품 회사들도 더 바뀌고 더 좋은 제품도 만들 수 있고 동물 실험을 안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음, 네. 음,
동물 실험 대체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음,
있는데 사실 투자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 투자를 기업이다 보니 선뜻 하기가 쉬운 방법을 택하겠죠.
네. 네.
하기가 어려운 지금 상황인 거고, 여기서 좀 더 이제 확 밀어붙이면 <laughs> 아마 어쩔 수 없이 소비자를 따라야 되니까, 모셔야 되니까 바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더 만들고 싶어요.
A material girl in her own world, can't even see the things she's missing. Right in the curve, a little girl wanting to grow up and be a star. Take a look around, Done looking down, all these things have blurred your vision. Material.
워낙에 일하시는 분야가 화려하고 또 자기 관리가 철저한 분야다 보니까 선배님의 일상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평소에도 이렇게 똑부러지고 세련된 모습으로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일과 일상을 차단시켜요.
아,
네. 그러니까 저만의 힐링 방법이긴 한데, 일상으로 돌아가면 그냥 아줌마예요.
네, 네,
아줌마고, 일로 왔을 때는 이제 프로페셔널이 돼야 되는 거고, 집에 가면 핸드폰, 휴대폰부터 해서 여러 가지의 일에 관련된 부분들은 좀 차단을 많이 시키고, 그냥 아이와 가정,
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저의 휴식을 위한 시간으로 집중 투자를 하죠. 그때 그냥 내추럴한 모습으로
음, 네,
집 주위 워킹하고, 생각하고 산에 가고 이런 거 좋아하고요.
네,
그리고 일할 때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돌아오죠.
음, 음,
저는 거의 집에 있을 때 집 앞에 나가는 휴식 시간 외에는 거의 하이힐에서 내려온 적이 없어요. 사실 20여 년 넘게 10cm 힐에서 내려온 적이 없어요.
아, 음,
한 30kg짜리 조명 같은 거 들고도 옛날에 많이 다녔지만 그래도 늘 힐을 <laughs> 신고 다녔거든요.
네,
그래서 힐을 신으면 언제나 좀 긴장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이렇게 앉아있지는 않잖아요.
네, 네,
집에서는 이렇게 꼿꼿하게 앉아있지 않지만 회사에 있을 때는 저 혼자 일을 해도 이렇게 앉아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좀 긴장과 릴렉스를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차단을 많이 시키죠.
음. 겨울이 벌써 다가오고 있어요. 이제 건조한 겨울에 이화인들이 피부 관리하는 방법.
피부 관리, 20대 초반이면 피부도 좋을 텐데 뭘 이렇게 걱정하세요.
네. 아,
근데 정말 그때 나이 때는 수분만 잘 지키면 돼요. 수분 관리.
음,
유수분 밸런스만 잘 맞춰주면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술, 알코올을 섭취하면 피부 내 몸 안에서 수분이 굉장히 빨리 날아가요.
네, 음,
굉장히 빨리. 본인은 못 느끼겠지만 그러면 집에 가서 세안을 하고 반드시 팩을 해줘야 돼요.
음, 네,
그리고 스트레칭은 왜 그러냐면 왜 순환이 안 돼서 부기가 생기거나 독들이 쌓여요.
음,
그러면 이제 얘들이 올라오는 거지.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막 두두두두 이렇게 되면 피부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특별히 다른 거 할 건 없고, 만약에 안 좋은 습관 안 할 순 없잖아요. 또 우리가 했다라고 하면 바로바로 애프터케어를 해서 회복력을 높여라.
네. 음.
그러면 됩니다. 굉장히 강한 여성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모습이 강한 게 아니라 정말 가슴이 강하고 내면이 강한 이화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